안녕하십니까. 암호화폐 정보를 전달해 드리는 닥터비트맨입니다. 네, 평일의 시작 월요일도 슬슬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어떻게 오늘 하루 잘 보내셨나요? 현재 crypto market의 경우는 오늘 대부분의 코인들이 약 십 퍼센트가량의 상승을 보여주며 가격을 잘 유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난 일, 이 주 힘들게 했던 약세 모습에서 이제는 벗어나려는 것일까요? 그럼에도 아직 안도의 한숨을 내쉬기는 이르다라는 소식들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일단 코인 마켓캡에서 메이저 탑 텐 코인들 먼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가총액 일 위의 비트코인의 경우는 전날 대비 구 점 팔 퍼센트 상승한 이만 이천오백 달러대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위의 이더리움은 구 점 칠육 퍼센트 상승한 천육백십삼 달러대를 나타내고 있으며 지금 육 위의 엑스알피는 일 점 구팔 퍼센트 상승한 영 점 삼육 달러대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비트코인의 dominance, 이더리움의 dominance 각각 한번 살펴보게 되면 사십이 점 삼 퍼센트, 십구 점 이 퍼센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선물 투자자분들은 현재 포지션 어떻게 나누고 있는지 롱 숏 비율 먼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비트코인을 보게 되면 롱 포지션이 오십일 퍼센트로 조금 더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이더리움의 경우는 이와는 반대로 숏 포지션이 오십팔 퍼센트를 나타내고 있으며 엑스알피의 경우는 롱 포지션이 오십일 퍼센트로 우위를 점하고 있네요. 네, 참 이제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비트코인 기준으로 만 구천 달러에서 이만 달러 사이에서 움직이던 모습이 아직도 눈에 선합니다. 이러한 상승률을 오랜만에 보는데 일단 주요 내용을 시작하기 전에 이번 주 한국 시간으로 주요 일정에 대해서 간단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첫 번째로는 오늘이죠. 한국 시간으로 이십일 시 저녁 아홉 시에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금융권 위기 관련 연설을 하게 됩니다. 이번 연준과 재무부와 함께한 구제 조치 관련하여서 언급이 있겠죠. 이때 또 가격이 한 차례 요동칠 것으로 보이는데 내일이 또 문제입니다. 하루하루 살 얼음판 참 걷는 듯한 모습 느낌을 받고 있는데요. 이제 내일 삼월 십사일 저녁 아홉 시 삼십 분 미국 이월 소비자 물가지수 이 씨피아이가 발표가 되게 되죠. 이 발표를 통해 시장의 예상치보다 낮게 나온다면 시장은 환호를 할 것이고 이 높게 나온다면 지금의 상승세에 브레이크가 걸릴 가능성이 상당히 높게 됩니다. 이제 삼월 십오일은 중국의 이월 산업 생산과 미국의 이월 소매 판매가 발표되며 십육일 신규 실업 수당 청구 건수와 유럽의 금리가 결정이 되게 됩니다. 이제 증시나 crypto market의 경우는 미국 금리에는 영향을 현재 크게 받는데 이 유럽이나 기타 다른 곳들의 금리는 크게 영향을 받지 않는 모습이죠. 이제 삼월 십칠일 유럽중앙은행의 총재 크리스틴 라가르드 총재의 연설과 유럽의 이월 소비자 물가지수가 공개가 되게 됩니다.
이제 참 하루하루 쉽지 않은 시장 상황인데 이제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이 이 역대급으로 연준의 영향을 받고 있죠. 이제 지금 세계는 연준의 세상에 살고 있다라는 기사 헤드라인도 본 기억이 있는데요. 이제 무튼 각 지표들이 자산시장 입장에서 긍정적인 수치를 보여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현재 미국의 스타트업에게 돈줄 역할을 해오던 이 실리콘밸리 뱅크가 지난 삼월 십일 폐쇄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 실리콘밸리 뱅크의 총 예금액은 천칠백억 달러, 한화 무려 이백삼십조 원에 달하는 것으로 밝혀졌는데, 이 미국 실리콘밸리 뱅크의 붕괴 여파 속에 미국의 뉴욕의 시그니처 뱅크도 폐쇄되는 일이 벌어지게 되면서 이 두 곳만 하더라도 예치금 자체가 한화 삼백오십조 원에 달하게 되었습니다. 예, 미 정부의 경우는 두 곳 은행에 대해서 자산을 모두 보장할 것이라고 밝히면서 이 시장이 환호를 하는 모습인데요. 이천팔 년 금융위기에 탄생한 비트코인에 대해서 다시금 시장은 관심을 보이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아직까지는 마음을 놓아서는 안 된다라는 목소리들도 들리고 있습니다. 이 실리콘밸리 뱅크가 파산한 가운데 스트리밍 기업인 로쿠를 비롯해 대규모 현금성 자산을 예치한 기업들에 대한 우려가 제기된 것인데, 이 로쿠의 경우는 예금자 보호 한도인 이십오만 달러, 한화 삼억 이천만 원의 이천 배에 달하는 금액이자 이 로쿠 기업이 보유한 전체 현금성 자산의 이십육 퍼센트가 이 에스브이비에 묶여있는 것이 알려지면서 파장이 일게 되었습니다. 디지털 의료 솔루션 기업인 아이리듬 테크놀로지스의 경우는 이 실리콘밸리 뱅크의 오천사백만 달러, 한화 약 칠백억 원 규모의 현금성 자산이 묶여 있는데, 이는 전체 현금성 자산의 이십육 퍼센트 규모로 알려졌으며, 이 메타버스 게임 플랫폼인 로블록스 또한 전체 현금 자산의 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일억 오천만 달러, 한화 천구백억 원이 묶여 있다. 이 월스트리트 저널이 밝히게 되었습니다. 이제 현재 은행이 파산하면서 자금의 직접적인 접근을 할 수는 없지만 이 미 연방 정부가 에스브이비 고객 예금 전액을 보증하기로 하면서 현지 시간으로 내일부터 예금 인출이 가능해질 전망인데요. 이 미 재무부의 경우는 재무장관이죠. 재닛 옐런과 조 바이든이 협의한 후 모든 예금주를 완전히 보호하며 예금 보험 한도 초과분에 대해서도 전액 보증하기로 밝혀지게 되었죠. 이제 지난 이천팔 년 이루어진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와 리먼 브라더스 사태를 통해 전통 은행의 파산 여파가 전 세계적으로 어떠한 위협으로 다가오는지 배웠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라도 급한 불을 끄기 위한 전략이 아닐까 싶은데요.
이제 이번 에스브이비 사태의 경우는 두고두고 회자가 될 만큼 전 세계 금융업계에 막대한 영향을 끼치게 되었는데 그만큼 현재 설왕설래가 많은 상황입니다. 현재 시장 상황을 보게 되었을 때 이 급한 불이 꺼지면서 다시금 자산시장 전반적으로 환호할 것만 같은 분위기이지만 지금까지 밝혀진 곳은 빙산의 일각이다라는 의견들이 우세하고 있습니다. 이제 조심하자라는 의미로 보이지만 현재 미국의 샌프란 퍼스트 리퍼블릭 뱅크의 경우도 이제 위기설에 휩싸이게 되었는데요. 예, 샌프란 퍼스트 리퍼블릭 뱅크의 경우는 이름에서도 보듯이 미국 샌프란시스코에 본사를 둔 은행입니다. 이제 또 다른 뱅크런 사태가 발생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는데 이 구체적인 거래 대상은 아직 알려지지는 않은 상태이지만 이 실리콘밸리 뱅크와 같이 벤처 캐피탈 고객이 많은 것으로 현재 알려졌습니다. 이 은행의 경우는 이천이십이 년 말 기준 총 자산의 경우는 이천백억 달러, 한화 이백칠십구조 원으로 실리콘밸리 뱅크보다 규모가 더 큰 상황인데요. 이 투자 전략 회사인 인베스코의 글로벌 시장 전략가 이 브라이언 레비트의 경우는 퍼스트 리퍼블릭도 에스브이비처럼 높은 금리와 잠재적인 경기 침체에 대비하지 못한 이 대차 대조표를 가진 은행으로 부각이 되었다라는 지적을 하게 됩니다. 실제로 지난 십 일 뉴욕 증시에서 퍼스트 리퍼블릭 뱅크의 경우는 이 주가가 장중한 때 오십 퍼센트 이상 급락하기도 하였는데 이 은행 측의 경우는 우리의 유동성 충분하다 그리고 안전하다라고 강조를 하고 있지만 이 미국 정부의 보호 조치에도 연쇄 파산에 대한 불안감은 여전히 가시지 않고 있습니다. 이 은행, 뱅크라는 것이 신뢰가 가장 크죠. 이제 중요한 무기인데 이 신뢰라는 것이 깨졌으니 아무리 연준이 도와준다고 해도 다시 예치금 자체가 회복이 되는 것은 어려운 일이죠. 이제 이 소식이 나오고 얼마 지나지 않아 하나의 소식이 추가적으로 나오게 되었는데 바로 방금 말씀드린 이 퍼스트 리퍼블릭 뱅크가 구십이조 원가량의 금액을 긴급 수혈에 성공했다라는 소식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이 미 연준과 제이피모건 체이스 등으로부터 칠백억 달러 규모의 긴급 자금 지원을 받은 것인데 이번 지원으로 위험한 고비를 넘긴 것으로 현재 평가를 받고 있죠. 이제 개별 은행들뿐만 아니라 미 금융 당국까지 실버게이트 뱅크 파산에 따른 파장, 이제 파장 자체를 좀 진정시키기 위해 애쓰고 있는 모습인데요. 그럼에도 투자자와 국민들의 신뢰도는 쉽사리 회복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에 현재 이 비트코인의 가치가 다시금 재조명되고 있는데 이 비트코인 maximalist로 알려진 팀 드레이퍼 역시도 이러한 은행 여파에 비트코인을 보유해야 한다라며 화력을 더하게 되었습니다. 이 팀 드레이퍼의 경우는 트윗을 통해 나는 꾸준히 재무 책임자들, 즉 씨에프오들이 나쁜 정부와 은행 시스템에 대한 대비책으로 비트코인을 보유해야 한다라고 주장해 왔다라고 말했다며 이 실리콘밸리 뱅크의 위기로 비트코인을 약간이라도 가지지 않는 회사들은 월요일 급여를 지불하지 못할 수 있다면서 이것은 아주 중요한 문제다라고 강조를 하게 됩니다. 이제 이런 상황 속에 현재 다가오는 삼월 에프오엠씨에서 금리가 어떻게 될 것인지에 대해서도 의견들이 나뉘고 있습니다. 예, 금리를 동결할지도 모른다라는 이 금리 동결론까지 등장하게 되었는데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연준이 이번 삼월 에프오엠씨에서 오십 비피 인상하는 이 빅 스텝에 대한 우려가 시장에 파다하였죠. 하지만 이번 실리콘밸리 뱅크 사태를 계기로 상황이 달라지게 되었는데요. 이 월스트리트 증권가에서 에스브이비 파산 사태를 계기로 이제 높아진 경제 위기 우려가 이 연준의 통화정책 방향에 대한 저항을 불러올 수 있다라는 반론이 나오고 있는 것이죠. 예, 시장의 의견은 이미 빅 스텝 불가론 쪽으로 기울어져 있는데 이 월스트리트 증권가 씨엠이 페드 워치만 보더라도 현재 이십오 비피 인상이 구십팔 점 구 퍼센트, 오십 비피 인상은 일 점 일 퍼센트에 그칠 것으로 급격하게 기울게 되었습니다. 현재 대본을 작성하는 이 순간에도, 녹화를 하는 이 순간에도 새로운 내용들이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는데 새로운 소식들이 나오게 되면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에스브이비 사태에 대해서 원인이 무엇인지를 분석하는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 이런 일이 발생하게 된 원인은 미 연준의 금리 인상 때문이었다라고 할 수 있겠는데 이 장기적인 금리 인상과 앞으로도 얼마나 이러한 상황이 지속될지 모르는 상황이 만들어낸 결과다라고 할 수 있겠죠. 지난 이천이십이 년 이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으로 한 차례 급락, 오월 루나 사태로 인한 급락, 이로부터 이 개월이 지난 칠월 루나 사태 여파로 기업 붕괴로 인한 이 차 급락, 십일월 에프티엑스 어, 거래소가 붕괴하면서 또 급락했죠. 십이월 바이낸스 FUD, 후오비 FUD, 올해 일월 넥소 거래소, 그리고 이번 삼월 실버게이트와 실리콘밸리뱅크 사태까지 이제는 참 끝이 날만하지 않나 싶은데 끊임없이 무엇인가가 계속해서 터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투자자들은 항상 불확실성을 가장 악한 것으로 보기 때문에 차라리 문제가 될 만한 곳들을 다 털어내고 가는 게 낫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다가 크립토에 강력한 재갈이 물려질 수 있다라는 두려움 또한 있는 것이 사실인데요. 이 규제가 생기고 그걸 잘 지키면 문제가 그나마 덜하지만 이 규제와 현실이 따로 가면 문제가 생기게 되죠. 이제 현재 지금 보고 계신 이 자료는 미국 연방예금보험공사, 즉 에프디아이씨가 지금까지 은행의 예금 보호액을 얼만큼 연도별로 지켜주었는지를 나타내는 자료입니다. 맨 위에 천구백삼십사 년 당시 이천오백 달러에서 이천팔 년 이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 당시 이십오만 달러까지 올랐다가 현재는 무한정으로 보장하는 것을 우리가 두 눈으로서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러한 상황 속에 미 정부의 비아냥의 목소리가 나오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결과라고 할 수 있겠죠. 이제 일주일 남짓 남은 이번 삼월 에프오엠씨에서 금리를 어떻게 할지 연준은 상당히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이 금리를 올리지 않는다 하더라도 에스브이비발 위기 때문에 마냥 좋아하기도 어려운 상황이죠. 이제 어쩌면 이번 에스브이비 사태로 인해서 이 연준이 더 빨리 금리를 인하했어야 한다라는 말이 나올지 모를 정도로 상황이 심각해졌습니다. 이 데이터를 지켜봐야 하겠지만 이번 사태로 씨피아이와 실업률에도 드라마틱한 변화가 생길 가능성이 높아졌는데, 그렇다면 연준은 조금 더 빨리 조치를 취하는 것이 나을 수도 있습니다. 이제는 정말 경기 침체 같은 상황을 염려해야 하는 사태가 상태가 되었기 때문이죠. 이제 예상대로만 경제가 흘러간다면 좋겠지만 불행히도 이 블랙스완은 늘 최악의 상황에서 나타나게 됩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도 금융 위기 속에 태어난 것 때문일까요? 이 비트코인은 상승 흐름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이만 달러가 깨질 때 시장의 공포가 가득하였는데 이만 이천 달러를 회복하면서부터는 오히려 금융 위기의 헤징 자산으로 받아들여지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비트코인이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죠. 이제 다만 모든 알트코인이 모두 비트와 같은 유전자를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금물입니다. 이 비트코인만이, 이 비트코인만이 가지고 있는 아우라가 분명히 존재하는데요. 그것은 사실상 완전한 탈중앙화를 이뤄냈기 때문인데, 이번 에스브이비 사태는 비트코인이 진정 그 가치를 대중에게 드러낼 수 있는 의외로 좋은 기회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제 왜냐하면 이천팔 년 금융위기를 토양으로 이천구 년 탄생한 비트코인을 이야기할 때 이 금융위기와 코인이 과연 어떤 관계가 있었는지에 대한 설명을 하는 사람이 많지 않기 때문이죠. 그냥 가격만 이야기할 뿐 현재 화폐 시스템이 가지고 있는 문제를 비트코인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결할 수 있으며 어떤 답을 줄지에 대해 경험해 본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이제 그런 점에서 이천팔 년 이후 발생한 이번 에스브이비 실리콘밸리뱅크 사태는 비트코인 가격의 반감기 이외에 가장 큰 영향을 줄 수 있는 사건이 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이 달러라는 화폐가 이론상 무한한 확장을 할 수 있는 것은 사실인데, 그런 경제 시스템은 결국에는 붕괴하거나 수많은 문제들을 만들어내게 되죠. 그런 점에서 비트코인이 완벽한 메이저로 거듭나게 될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 참 crypto 투자자들의 경우는 이천이십이 년 이후로 힘든 시간들을 계속해서 지나가고 있습니다.
현재 투자를 지속하고 있는 투자자들의 경우는 스스로에게 대단하다라는 말에도 충분합니다. 현재 우리가 투자를 지속하고 있는 crypto 마켓의 경우는 현존하는 자산 중 가장 내재 가치가 높은 시장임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이제 매영상 말씀드리지만 절대로 단기적인 시각으로 이 시장 바라보지 마시고 장기적인 시각으로 또한 오랫동안 함께할 수 있는 여유 자금을 통하여 투자를 진행하시길 진심으로 바라보겠습니다. 네, 제가 준비해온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광고 한 편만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이 채널은 오직 광고 수익으로 운영이 되게 됩니다. 항상 영상 시청해주시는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오늘 남은 시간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면서 저는 더욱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닥터 비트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